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8월 25일 수요일, 오늘 장이 상승이 나왔죠. 상승이 나와가지고 다들 물려있던 게 조금 반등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저 또한 이거 일진홀딩스, 우리가 하는 말로 뭐 같이 물려있었던 종목인데, 오늘 어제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와가지고 한 20%권의 수익이 나고 매도를 한 종목인데요. 흐름 자체가 이 거래량이 안 나가지고 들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clears throat> 다 반등이 나오는 물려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다 수익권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일봉인데, 수익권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잠시 이제 종목을 한번 볼까요? 대덕전자는 우리가 잘 한번 보시면은 이 신고가 영역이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 고점을 뚫을 때 요렇게 고점을 뚫은 다음 그 자리를 지지받고 다시 가는 경우가 있고, 또는 맞고 눌렀다가 다시 가는 경우가 있고, 맞고 눌렀다가 뚫었다가 눌렀다가 요렇게 가는 게 있고, 또는 뚫었다가 빠졌다가 20선 지지받고 가는 경우가 있죠. 예, 요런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매매할 때 틀리지가 않아요. 쉽게 말하면 세력들한테 안 틀릴 수 있으려면은 패턴의 유형들을 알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걸 알고 있으면은. 자, 요 패턴에서 요 자리에서 요런 삼각수렴 구간이 나오죠. 요렇게. 그죠? 여기 보시면 뚫었다가 눌렀는데 21선 찍고 다시 21선 찍고 요런 식으로 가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패턴만 아시면은 매매하는데 정말 편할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 대덕전자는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면은 다시 이 종목은 진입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 요 정도까지만 눌림이 내려와도 내려오면은 여기서 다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 물론 내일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알 수는 없으니까 저도 이 종목 한 13% 정도는 수익을 냈는데, 저는 제 목표가가 10%이기 때문에 그렇게 욕심은 없어요. 이렇게 손절 칠 때도 있고 샀다 팔았다 하는데, 대덕전자 같은 경우 여기서 사서 이제 10, 한 5%, 3%, 통합적으로 한 13% 정도 수익권을 챙겼는데, 뭐 저도 욕심은 좀 났는데, 근데 이제 익절을 했어요. 일단은 이탈할 자리에서 살짝 이탈하길래 버렸는데, 만약에 다시 눌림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더 도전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삼각수렴 해갖고 올라가는 거 아시겠죠? 요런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써먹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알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차트에다 선을 그려보고, 그어보고, 글도 적어보고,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야 이런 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성옵틱스라는 종목도 한 10%권의 수익을 냈는데, 이 종목도 보시면 여기 저점이죠. 저점인데 요 바닥, 이 자리 있죠. 요 자리에서 이제 뚫고 눌렀다가 다시 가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제가 요 며칠 계속 카페에다가 글을 올렸을 겁니다. 어떻게 올렸냐면은, 지금 지수가 쭉 하락을 했기 때문에 20, 이게 노란 선이 20선인데 22평이랑 캔들이랑 이격이 한 10에서 15% 정도 이격이 벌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반등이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은, 양봉이 나오면은 쭉 하락하던 종목이 양봉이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날 만약 양봉이 나오면은 20선까지 갈 가능성이 많아요. 양봉이 나오면은. 그러면은 요 폭이 한 10% 가까이 된단 말이에요. 20선까지만 폭, 요 폭이 한 10% 막 이래 되거든요. 그럼 거기서도 벌써 단타 자리가 나와요. 물론 물려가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뭐 물타기를 하지 않는 이상은 10%권 정도의 수익권이 나온다면, 물론 3%도 있고 뭐 그렇겠죠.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20선을 뚫어 올리면 제가 뭐라고 했죠? 볼린저 밴드나 전고까지 갈 수 있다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걸 이제 우리가 물론 이건 다 아실 겁니다. 다 아시는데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시라는 거죠. 그러면은 매매함에 있어 가지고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아, 내가 사기는 샀는데 어디까지 갈지를 몰라. 손절을 익절을 어디까지 잡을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깝깝한 거예요. 3%, 뭐 10% 먹을 수 있는 걸 3%밖에 못 먹고, 물론 뭐 이제 자기 기준에 따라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면은 그것만큼 더없이 좋은 건 없겠죠. 그런 기준을 갖다가 세우려면은 여러분들이 그 프로테이지 가는 걸 아셔야 돼요. 제가 이제 이건 일봉 차트인데 보시면은 20선 뚫고 올라가서 이 볼린저 때까지 처음에 요까지 봤는데 이제 요까지 좀 더 봤습니다. 좀 더 보고 이제 했는데 요때도 수익 좀 냈죠. 근데 요 보시면은 요때 뚫고 눌러줬을 때 진입해 가지고 오늘 익절을 했습니다. 이것도 10% 좀 넘는 수익권을 이제 창출했는데, 지금 이제 왜 지수가 이렇게 막 밀리다가 20선 위로 탁 안착을 했잖아요. 그럼 볼린저 밴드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격이 좁아진 상태에서 딱 뚫어 올리는 게 있어. 볼린저 밴드를 뚫어 올리는 종목들은 보통 전고까지 가요. 직전에 언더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직전에 어떻게 올라가려고 볼린저 밴드를 뚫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 한번 참고, 물론 무조건 다 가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clears throat> 뉴지랩 파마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이렇게 요 고점과 고점, 이게 박스거든요. 이게 박스인데 보이시죠? 저점을 갖다 이렇게 지켜줬단 말이에요. 저점을 갖다 지켜주고 뚫어 올렸죠. 이 볼린저 밴드 가까이 20선을 뚫어 올리고 볼린저 20선 여기 있죠. 여기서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있죠. 여기 우리가 짧게 이렇게 선을 딱 긋다 보면은, 그죠? 요 자리에서 이렇게 저항대에서 딱 들어보면 이 뚫어 올리는 자리가 분명히 저항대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저항대를 갖다 뚫어 올리면은 급등이 나오는데 어디까지 여기 앞에 직전의 언덕 전고까지 또 이제 요거는 이제 좀 더 많이 나온 그런 케이스예요. 뚫고 올라가서 힘이 강해서 더 많이 나온 거죠. 요 종목도 오늘 들어가 가지고 그냥 5%권 수익 내고 그냥 나왔던 종목인데, 물론 더 볼 수도 있었는데 다른 거 다 다친다고 솔직히 여기 그게 없었어요, 오늘. 근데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한 6% 가까이 수익 낸 종목인데, 이 패턴들을 이렇게 뚫으면은 여기까지 간다는 거. 이게 분봉으로 봐서 그런데 일봉으로 보시면은 딱 이렇게 되거든요. 보시면 딱 뚫고 올라갔을 때 딱 이제 요 240선까지 딱 한 자리까지 제가 올라가서 딱 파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폭을 알고, 물론 더 가면은 아깝죠. 아까운데, 근데 이제 제가 어차피 그까지 기준을 잡고 간 거라서 그냥 이렇게 수익 낸 거니까, 여러분들도 매매하실 때 항상 먼저 목표가를 정하고 이제 들어가는 게 맞겠죠. 종목은 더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차트에다가 선을 많이 그어 보세요. 선을 긋는 거는 솔직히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뭐 물론 폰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은 되도록이면 차트에다가 선을 그어 보세요. 선을 긋다 보면은 그 선이 저점이 되고 저점과 고점이 나오고 지지와 저항이 나오고 다 나와요. 거기서 차트 안에 길이 있다고 하죠. 물론 차트만 갖고는 매매를 다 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는 없지만은 그 차트 속에 기본인 거죠. 그러니까 차트가 기본이니까 기본은 해야 우리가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기본만 지켜도 잃지 않는 매매는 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공부하실 때 꼭 그런 거 참고하셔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오늘 홈센터 홀딩스나 이런 종목들 제가 다 샀거든요. 샀는데 몇 프로 못 먹고 다 팔았어요. 그래서 멘봉이 좋아가지고. 근데 <clears throat> 압타머 사이언스 이런 것도 지금 보시면은 차트가 정말 좋아요. 지금 매집봉 들어와 있고 저점을 높여가고, 그죠? 여기 앞에 매물 저항대를 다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종목은 요 자리만 다시 볼뱀만 지켜주면, 내일 지켜주면 한 번 더 이렇게 급등할 수 있어요. 아니면 눌림이 나와갖고 요 갭을 있는 요 자리를 메꾸고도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여기서 세력들이 과연 나갔는지 의문이겠죠. 나갔으면은 이 종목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렸겠죠. 누군가가 다시 지켜주니까 전 저점에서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겠죠. 한번 참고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종목 좋은 거, 좋은 종목들 진짜 많아요. 지금 대북주 같은 경우도 좋은 종목들, 대북주도 많이 좋거든요, 솔직히. 그런 종목들 관심 있게 계속 보세요. 보시다 보면은 수익이 안 나겠습니까? 아무튼 오늘 고생 많았고요. 내일도 장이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다들 추격하지 마시고 분봉상에서 일봉상에서 차트를 만들어 놨으면 분봉에서 꼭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는 연습을 하세요. 이 아무것도 아닌 이런 금호전기 이런 것도 뚫어 갖고 20선 이탈 안 하고 오면은 반등 나오는 거, 이런 종목 이 240선을 딱 지켜주기 때문에 내일 거진으로 10%짜리 단타 구간 거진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런 구간들을 알고 있으면, 연료가 있는 구간들을 알고 있으면은 매매하기 편하다는 거죠. 올라가다가 저항 한번 맞고 한 7%대 저항 맞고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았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